안녕하세요, 사탄입니다. 다코와 코코입니다.
네.
자, 저희 이제 식재 다 구해서 가는데요. 아까 보셨다시피 식재를 많이 구했어요. 아, 그러면 우리 애기 때는 밖에 내보내지 맙시다. 네?
네?
애기 때는 밖에 내보내지 맙시다.
좋아요.
빵을 열여섯 개나 만들주다. 어, 여섯 개 빵, 열여섯 개 만들었어요, 빵.
우리 진짜 참 잘 되, 잘 되고 있지 않아요?
네, 애기는 우리 이제 밖에 같이 공평하게 키울 수 있도록.
네, 저희 진짜 잘 되고 있습니다.
어, 애기 안 나왔어요.
네?
애기 안 나왔죠.
어,
좀 힘, 좀 슬픈 일이네요.
음, 저희가 어, 이렇게 찍은 게 오늘부터인데요. 예, 진짜 잘 되고 있어요. 다들 여러분 덕분이죠.
맞습니다.
아,
자, 십삼, 십삼 똑같이 씨앗 나눠 가지면 되겠네요. 저 십삼 개 가졌으니까 보내드릴게요.
꺄.
여기다 어, 넣어둘게요. 저 침대 옆에다가 뒀다.
네. 글쎄요. 어, 벽돌은 여기서 왜 나왔지? 아, 뚫었어.
저 벌써 사 탄인데 원래 삼 탄에서 끝내려 했었는데.
어, 좀 섭섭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길게 하는 것도 좀 짧게 짧게 보시면 좋습니다. 다 해서 한 거의 한 시간 될 것 같아요.
네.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정말 영광이었고요.
아, 다, 다음.
오늘 그렇다고 마지막 판도 아니고요.
네, 코코니 그리고 동생이 어디 두고 와가지고 지는 건 이상하다는 것만 잘 기억해주세요.
아, 지금 저 놀리시는 거예요?
아니, 놀리는 게 진짠데요.
일단 우리 자요.
아, 네, 그럽시다.
아,
네, 지금 참 잘 이루어지고 있는 사 탄입니다. 네. 먹을 거 많아요?
근데 이렇게 길게 하지 않고 짧게 하는 이유가요. 이렇게 잘 안 찍히고 이렇게 해가지고.
많이 올리고 싶, 이렇게, 이렇게 좀 짧게 짧게 해가지고 좀 올리고 싶으니까.
네. 네, 그래야 좀 코믹적이고 좀 재밌잖아요.
아, 또 알을 낳았어. 어, 또 알을 낳았어요.
진짜요?
어, 두 개 낳았어.
음,
어, 또 한 개 낳았어. 네 개 낳았어요.
정말요?
어, 다섯 개나 낳았어요.
어디로 나갔어요?
어, 이렇게 제가 닭을 이렇게 풀어놓은 곳이 있거든요. 닭이랑 양이랑 같이.
네, 맞아요.
거기라, 거기로 왔습니다. 여기 뒤편으로.
와, 진짜 많이 났네요, 애들이.
저 오늘 여기 또 추수하러 왔는데 추수할 건 오늘 없고요.
어, 당근!
감자, 어, 그럼 감자랑 당근, 당근이야.
당근!
감자랑. 가, 당근 조금 남은 거 있으면 감자랑 같이 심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 더 먹을 수 있습니다. 많이.
음, 이거 진짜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안 좋, 안 좋으면 안 되겠죠?
그렇죠.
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만든 맵이 아니고,
보통 다운받잖아요.
네.
보통 거의 여러분도 다운받으시잖아요.
이렇게 다운받는 이유가요.
사실 누가 더 만든 것도 있어요. 진짜
네, 저희, 저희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체험해보면서 하는 게,
독이 든 감자가 나왔어.
어,
아, 버려요. 근데 이런 걸 하면서 진짜 저 감자 이제 몇 개씩만 씹-, 씁시다.
헉, 저기 등.
감자 몇 개만 씹고 당근도 몇 개만 이렇게.
왜 수수는 안 해요?
아, 수순이요.
나중에?
네, 나중에. 아, 감자가 세 개밖에 안 남았어.
독이 든 감자를 버립시다.
다 갑시다 이제.
네. 아, 왜 문 닫아요?
제가 많이, 제가 많이 심어놨거든요.
어,
그래가지고 저희는 진짜 풍족한,
저희 나중에 알 숙성시키고,
저 다섯 개 있어요.
진짜요?
네, 지금 알았어.
그럼 나중에 숙성시키고 그거 하, 합시다.
네.
음, 일단 감자.
알을 먹으면 이제 좀 안 좋죠. 근데 밖에서 하면요, 안 좋은 점이
아, 진짜 계속 닫아요.
또
에이,
아까 또 알을 봤는데?
잘못 본 거겠죠.
어, 있다!
진짜요?
네, 한 개 보이는데요? 한 개 얻었고요. 또 한 개 얻었고요.
어, 또 한 개.
또 한 개 얻었고요.
또 한 개.
아, 많이 났네요.
네, 차라리 여기서 한번 생성해볼까요? 아, 근데 여기는 밖에 또, 밖에, 음, 밖이기 때문에, 근데 좀 춥죠, 많이.
음, 벌써 생성하는 게 좋을 텐데.
알이 태어나려면 따뜻해야죠.
야! 잠깐만요.
저 이래봬요.
첼시, 첼시.
어, 태어났어요!
진짜요? 아, 거기다 하면 어떡해요.
왜요?
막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. 아, 나중에 재물, 나중에 재물 드릴 때 하면 되겠죠?
제가 씨앗을 가져왔어요. 저 재물 줄 때 쓰겠다고요?
그쵸? 어쩔 수가 없잖아요.
제가 씨앗을 들고 왔어요.
아침인데 우리 어디 갈래요?
얘 데리고요?
음, 아니요. 저희끼리.
근데 얘는 아마 방에 못 들어올 거예요. 왜냐면 방은 다 문이 열려 있잖아요. 네?
잠시만요. 계속 따라오잖아요.
네, 왜요?
왜 어디 데려가게?
위층에서 밥 먹게 같이 여기서.
그러면 집은 어디로 하시게요?
어, 야, 얘 막 돌아다니네.
집은 여기로 하게요?
네? 집 만들어야 되나?
집 여기로 해요. 다.
아, 왜? 화장실?
네.
그래서 저랑 놀고 있을 테니까 어, 집 좀 만들어서 일터리로. 얘 나중에 큰, 근데 얘 나중에 크면 다른 데로 갈 거잖아요.
네.
좀 좁게 만들어요, 그럼.
그럼 일 층에 만드는 게 낫죠.
제, 어차피 제 말만 들을 것 같은데. 사실 제 방이? 아, 제 방은 안 되겠죠. 제 방 바로 앞에 해주세요.
알았어요. 음, 근데 이렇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는데.
일로와, 우리 꼬꼬대. 꼬꼬대, 일로와. 꼬꼬, 일로와. 꼬꼬가 낯가림이 좀 심해요. 내려온다.
음,
네, 여기 제가 이제 꼬꼬를 했습니다. 진짜 귀엽죠? 근데요, 이제 곧 사 탄이 마감됩니다.
아주 귀엽죠.
이제 오 탄은 나오고요. 사 탄으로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.